앞으로 대한민국 누가 지킬 것입니까? 한국교회는 누가 지킬 것입니까? 우리 가정은, 우리 교회는 누가 지킬 것입니까? 기도해야 됩니다. 링컨처럼 울며 울며 백악관을 기도실로 만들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. 새벽 기도로 새벽을 깨웁시다.
우리 인생의 벽을 만나는 순간들이 있습니다. 야곱도 벽을 만났습니다. 다윗도 벽을 만났습니다. 다니엘도 벽을 만났습니다. 그리고 이 모든 벽을 만났던 사람들은 하나님을 붙잡았고 기도함으로 눈물을 흘림으로 나아갔습니다. 우리가 막혀있을 때 여전히 흐를 수 있는 것이 눈물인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. 눈물의 흐름이 있는 인생은 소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. 나를 가로막고 단 한 치도 앞으로 전진하지 못하게 만드는 그러한 벽들을 만날 때 우리는 그것을 무너뜨릴 수 있는 힘이, 그것을 넘어설 수 있는 힘이 바로 하나님 앞에 눈물로 기도할 때 생기는 것인 줄로 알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.
영적 이상 예수 일천번제 새벽 작동 새벽을 깨웁시다. 일천번제 새벽 기도를 우리 자녀에게 유산으로 물려줍시다.
세상에는 눈물뿐이고 고통만 닥쳐와도 내 영혼을 예수님으로 기쁜 찬송 부르네. 한숨 쉬는 변해
기쁜 찬송 부르니
괴로움을 주던 환경이 천국으로 변했네.